성남시는 협동조합 기본법과 사회적 기업 육성법을 사회적 취약계층에 대한 착취 수단으로 악용하지 말라. 성남 시민 여러분, 공무원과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협동조합 기본법이 2012년 12월에 제정되었고 사회적 기업 육성법이 2007년에 제정되었습니다. 이 법이 제정된 이후에 많은 이 협동조합과 사회적 기업이 우리나라에 전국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사회적 기업법과 기업과 그다음에 협동조합은 사실 사회적 취약계층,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어떤 경제적 지위 상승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만들어진 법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법을 좀 악용하여서 정치적인 어떤 세력화한다든지 또는 정치적 이념 실현을 위해서 악용되는 사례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제도를 나쁘게 이용하고 있다는 결론입니다. 우리 성남시에도 얼마 전 우리 경제환경위원회에서 행정감사에서 드러난 내용을 보니까 성남시 분당구 거리 청소 민간 위탁 문제에 있어서도 사실은 상당한 좀 문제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나오게 된 것입니다. 분당구 거리 청소 환경미화를 위해서 협동조합 두 곳과 계약을 했습니다. 희망크린 협동조합, 유일 협동조합. 2년 동안 약 54억 6,438만 6천 원입니다. 계약 금액이. 또한 1년 전에 이미 판교 지역에 보니까 사회적 기업인 두레와 우리 환경개발이 1년에 12억 6,106만 5,990원을 계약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협동조합과 사회적 기업이 계약한 거리 청소 환경 위탁 업체들의 주주 구성원과 조합원 구성을 보면 상당한 문제가 있습니다. 희망크린 조합의 조합원은 10명으로 되어 있는데 20%, 조합원 주식의 20%가 4명, 3.4% 4명, 3.2% 2명 해서 100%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요. 유일 협동조합은 12명의 조합원이 15% 2명, 10% 4명, 5% 6명, 그래서 100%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부 행정개발연구원의 지침에 따르면 10% 이익이 보장되게 되어 있습니다. 땅 짓고 헤엄치는 장사입니다. 성남시하고 계약만 하면은 연간 몇 억의 수익이 보장되는 그런 사업입니다. 민간 기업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아주 좋은 기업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새벽 길거리에 청소하시는 환경미화원들의 임금을 보니까 이 조합의 직원으로 채용되어 있을 때와 성남시의 직영 환경미화원으로 근무했을 때 3년차 임금을 대비해 보니까 무려 44.2%, 153만 482원이 줄어들었습니다. 도대체 누구를 위한 협동조합이고 누구를 위한 사회적 기업입니까? 이 조합 구성원들을 보면 실질적으로 대표나 이사, 주주들은 거리 청소를 하지 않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야말로 관리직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20%, 15% 지분을 가지고 배당을 받고 있어요. 상당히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사회적 기업과 사회적 협동조합의 설립, 기본 취지는 사회적 약자, 사회적 어떤 취약계층들에 대한 어떤 삶의 질 향상, 경제적 어떤 이익을 위해서 만들어진 법입니다. 그런데 놀고 먹는 사람들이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가게 돼 있어요. 이런 행정을 왜 성남시가 해야 됩니까? 주주 명부 우리 환경개발도 똑같습니다. 여기 주주들 보면 주주 감사 이사 이분들이 15%, 18%, 18.5%, 18%, 17%. 둘의 사회적 기업을 보면 대표가 20%, 상무이사 20%, 주주 한 분이 20%, 또 주주 한 분이 20%. 네? 이분들은 실질적으로 길거리에 나가서 청소하시는 분들이 아닙니다. 제가 그래서 우리 성남시장님 나와 계시는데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분당과 판교 거리 청소 위탁업체들의 조합원과 주주들의 신상을 투명하고 세세하게 시민들에게 밝힐 것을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현시 집행부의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서 원줄이 있거나 또는 지역사회 토착 세력이거나 이런 이유로 해서 협동조합의 조합원이 되었거나 사회적 기업의 주주가 되었다면 이는 바로 사회적 취약계층을 위하고 사회적 약자들의 편에서 일한다는 화려한 포장 속에서 정치적 지지 세력을 위하여 행정권을 남용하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환경미화원들의 줄어든 임금으로 또 조합원들과 주주들이 이득을 보고 있다면 이것은 분명 잘못된 행정입니다. 둘째, 현재 계약된 협동조합 두 곳과 두 곳의 조합원 지분과 사회적 기업 두 곳의 주주 지분을 힘들게 일하시는 모든 환경미화원들에게 공평하게 나눠줄 것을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성남시에서 우리 행정감사에서 성남시 집행부 답변이 공무원 총액 임금 제도의 한계 때문에 불가피하게 환경미화원들을 직접 채용하지 못하고 위탁하였다고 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하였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을 만들어 환경미화원들 모두가 조합원으로 공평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임금이 착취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선의의 행정 아닙니까? 행정이 힘이 있다고 서민들에게 또는 사회적 취약계층들에게 희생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박영일 의원님, 발언을 좀 마무리를 좀 해주시죠.
세 번째는 사회적 협동조합과 협동조합 기업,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의 목적과 취지에 맞게 성남시가 운영할 자신이 없다면 성남시 환경미화원들을 직접 채용하여 기존대로 운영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회적 기업 육성법과 협동조합 기본법의 취지와 목적은 사회 취약계층과 사회적 약자들을 착취하는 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박영일 의원님, 시간도 많이 남았습니다.
행정은 예측 가능하여야 하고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남시 행정이 정치적으로 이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